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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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바라츠는 침착하지 마. 바라츠 빼고 다 침착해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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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야야야야야, 기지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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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지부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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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자 간다 간다, 개폭격 간다 개폭격 간다. 자 예측 못한 타이밍에 나, 나 바로 간다. 안 보이지롱. 일로와 라라라라라라라라. 톡 치면 되잖아. 톡 톡 톡. 그렇지. 바로 중결 빨아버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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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개폭격이 죽질 않아. 개폭격이 죽질 않아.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으로 발라버려. 다시 한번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으로 발라버려. 바로 triple kill. 좋아. 다음. 아 빨리 할 거 있으면 올려. 올려줄 테니까. 딱 십 초까지 기다린다. 할 거 있으면 올려라. 자 말했어요. 나 할 거 있으면 올려준다 했어요. 할 거 있으면 올려 빨리. 아이 로저? 로저는 안돼. 로저는 로저는 안돼. 어? 하면서 올려줘 버려. 그렇지. 츤데레니까. <laughs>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나 이거 있는 거예요 이거? 달의 여사제? 이거 뭐예요 이거? 어 나 이거 어디서 났지? 야, 오 이거 공짜로 주는 거예요 이거 혹시? 이거 공짜 스킨이에요? 아 이벤트요? 야 별론데? 안 써요. 여러분들 제가 솔링에서의 원딜의 자세를 알려드릴게요. 원딜은요, 솔링에서 내가 원딜을 했다 그러면 우리 팀의 탱커가 누구든지에 대해서 기대를 하면 안 돼요. 예? 뭐 탱커가 나를 안 지켜줬어 요런 거에 또 서운해해서는 안 돼요. 왜? 그럴 거면 원딜을 하지 말았어야 되거든요. 이게 맞아. 이게 팩트예요. 이 뭐 듀오라던가 트리오 요런 거에서는 뭐 원딜이 정말 훌륭한 포지션이 맞아요. 근데 솔랭 한정으로는 원딜 혼자서는 빡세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혼자 독고다이로 버틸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예? 당연히 우리 팀 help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야 돼요. 왜? help 해주는 게 의무가 아니거든요. 왜? 솔랭이니까. 갈 데가 얼마나 많아. 우리 이제 처음 만난 사이인데 우리 마음을 어떻게 하냐고. 맞잖아요. 버팁니다. 버티고 버티다가 triple kill, quadra kill 바로 다 때려버리면 돼요. 추는 접었어요. 추나 링 그런 거는 하면 안 돼요. 욕 많이 먹어갖고. 들어와봐. 자 일단은 어 상대가 음, 하리스인가? 하리스는 뭐야? 하리스 센가? 싸움 잘하나? 하리스 아니면 항아니에요? 하리스 같은데? 하리스 뭐 그냥 이스킬 쓰고 막 툭 치고 빠지고 툭 치고 빠지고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맞네. 하리스네. 너무 뻔하잖아. 이 스킬 쓰고 빠지고 이 스킬 쓰고 빠지고. 아 너무 뻔한 공격. 너무 단순로워. 안 간다 임마. 안 가 이 자식아. 너 이 스킬 쓰고 튄 거잖아. 막타만 빨아버려. 어 뭐야, 일 스킬 찍었네? 뭐야?
아니야, 근데 원래 라인전 할 때는 이 스킬 찍고 초반에 일 렙 압박하지 않아요? 신발 무조건 입어야겠다. 야, 근데 이거 강인의 신발에다가 골든 메테오까지 가면 개꿀일 것 같은데 이거?
No matter how much my suffering will go through.
그냥 마방템 좀 맞추면은 박살내는 거 아니에요 이거 다? 그래. 아니 이렇게 이렇게 무난하게 크면 누가 유리한데? 스턴 건 그렇지! 누가 유리한데?
Or prepare for destruction.
상대가 어려우면 일스요? 지렸다. 어려웠던 건가? 아, 말로 하지 뭐 이렇게 스킬로 그러냐. 살살 팰게 임마. 너네는 내가 골든 메테오 형에 처해줄게. 아니 아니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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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아 봐줘 봐줘. 너무 패지마 너무 패지마 너무 패지마. 아 야야야야야야야. 엉 스턴 건 어딜 기대? 어디서 기대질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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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몰라. 맞다이 치던가 맞다이 치던가 맞다이 치던가 바로 예측 스턴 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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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에이 안되면서.
Always the bow, flexible, reserved, and understated.
응? 자벨린부터 간다. 크리티컬 몇 프로? 크리티컬 십삼 퍼센트. 톡 쳤는데 크리티컬 터지는 순간 끝난 거야. 뭐야. 어 나이스. 아싸 하리스 죽였네? 개꿀인데? 그럼 나는 패시브 개사기를 이거 포탑 오지게 빨아야지.
The way of the hunter, moderate, respectful, and sincere.
그렇지. 백오십 원 빨아야지. 백오십 원 빨아야지. 이백 원까지 빨아야지. 스턴 건. 그렇지. 이 스킬 딜도 세다. 윈토만 떠봐. 너 죽은 거야 이제.
The forest might
이번 판 승리 미션 있지 않았나요? 아이 싸움 잘하냐고. 오, 왜 왜 왜 왜 왜? 아 왜 자꾸 들어오는데? 아 궁 쓸 거잖아. 아 싫어. 아 궁 쓸 거잖아. 안 보이지롱. 그렇지. 아싸 만화 뺐다. 집 갔다 올게요. 슥피하면서 툭 탁 스턴 건 타닥 까다 짜라랑 바로 빼버려. 아, 아, 아 여기서 나오면 삐진다.
respectful and sincere.
나 진짜 삐진다. 게임 나갈 거야. 그렇지. 아 만화 딸려. 아 아니 근데 왜 때렸는데 크리티컬이 한 방에 안 터지냐 진짜. 아니 솔직히 크리티컬만 터지면은 다 잡는 건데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어딨어. 나와 나와.
Down. Prepare for destruction.
하리스 안녕? 스턴 건. 아 나나나나 안 보이지로. 왔다 갔다 무빙 왔다 갔다 무빙 왔다 갔다 무빙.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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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나도 같이 만든단 말이야. 스턴 건. 그렇지. 아 생각해보니까 저기 그거 있네. 아니 저기 그거 안젤라 있네요. 이거 무리하면 안되겠다.
My
나는 도대체 우리 팀한테 있어서 무슨 존재지? 아니 왜 내가 미, 맨날 miya 할 때마다 항상 게임이 십 분 안에 끝나냐. 진짜 미쳐버리겠네. 제가 이래서 miya 연승이 좋아요. miya만 하면 우리 팀 다 개물이야. 스턴 건. 그렇지. 피하면서 때릴 건데요. 왔다 갔다 무빙 할 건데요. <laughs> 아니 뭐 항아가 뭐 숨쉬는 법을 잊으셨나? 왜 이렇게 헐떡거리시지? 던건 그렇지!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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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냐고. 이거 이거 어떤데 이건 어떤데 이건 어떤데 이건 어떤데 이건 어떤데. 아 저걸 못 잡네. 어 아싸 잡았다. 뭐야? 어 나탄 어떻게 잡았지? 불꽃 카리스마로 잡았나? 나탄 왜 죽었어요? 미니언 맞으셨나?
Elves won't give up, no matter how much more suffering will
아이 너무하네 진짜. 아니 뭐 미니언한테 맞아 죽는 거 개폭격 패시브인데, 아니 요즘에 무슨 개폭격 코스프레 하는 게 유행인가요? 더 이상 이 miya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랑전사의 분노에다가 자연풍을 뭐, 자연풍은 솔직히 필요 없거든요. golden meteor 바로 때려버릴 거예요. 이제 이거, 이거 다음 턴 바로 golden meteor 갑니다. 에이, 아 저렇게 나한테 막 견제를 기대하고 오는 것 자체가 너무 성나가요. 화딱지가 너무나.
And sincere.
우리 또 우물안 개폭격, 뭐야, 우, 우물안 개구리 개폭격이 바다로 나갑니다. 아니야 아니야, 대기해 대기해. 안 보이지롱. Free deal free deal free deal free deal. 전멸에도 딜이 있어. 전멸에도 딜이 있어. 그렇지. 아니 봐봐요. 기체 아니 그냥 어딜 노려, 노려서 때릴 필요가 없다니까요. 딜 봐봐 딜 봐봐. 아니 일 스킬이 알아서 퍼지니까 막 목을 점살하라고 필요가 없어요. 생각해보세요. 원딜이 왜 빡세요? 원딜 빡센 거 이거예요. 타겟팅 설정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그게 필요 없어요. 그냥 때리다 보면 알아서 다 죽어요. 여러 방 다 때리거든요. 가라. 옷 벗겨버리기 전에. 오, 안 죽어. 뭐 기대했나봐. 아우스턴 건 안 보이지롱. 야, 안 보이지롱. 그렇지. 안돼, 제발. 오우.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아, 피흡이 없으니까 좀 성나가긴 하네. 아, 아니 나 좀 핫세바톱이 좀 필요한데?
Choice.
아 차라리 악마 사냥꾼의 공 갈 걸 그랬나? 아 이거 피흡이 너무 딱 너무 빡센데?
Destroyed a turret! The forest, the moon may be dark, but our hope outlives everything.
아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하스바톱 갈까? 아 그래 그거 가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일로 돌아와야지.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
The way of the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 이 자식아. 아깝다. 아이.
understated.
대놓고 가야지. 대놓고 가야지. 크리티컬에게 폭격. 아 안 보이지롱. 크리티컬에게 폭격. 그렇지. 아, 아. 아 근데 이거 진짜 핫세바톱 같은 거 갔으면 다 잡았겠다.
No matter how much
쟤네 이거 딜 부족해. 레벨이 안 되니까 레벨 빨 때문에 딜 부족해서 내가 피흡으로 버티면 나 안 죽을 텐데. 쟤네 뭐 그거 없거든요. 막 령목 간 것도 아니고. 아 또 그 이름 기억 안 나네. 이거 또 이름 뭐야? 통제된 실드 간 것도 아니고. 아니 내가 왜 이렇게 통제된 실드가 안 외워지냐? 미쳐버리겠네. 이름이 왜 이렇게 헷갈리지? 아 악마 사냥꾼 갈까? 이제 악검 가자 차라리.
my arrow is my answer.
근데 악검, 악검도 뭐 피흡 잘 되니까.
악검이 좀 개꿀이긴 하죠. 공속에다가 피흡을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좀 뛰어들어봐.
Where do you think?
아이, 프리 딜 좀 갈겨보게. 누가 좀 뛰어들어봐 진짜로. 아, 나 이거 기회란 말이야. 이거 저거 사이보그 몸만 맡기면은 나 이거 이번 판도 pentakill 가능하단 말이야 진짜. 나 오늘 pentakill 하면은 밤샘 방송 갑니다 진짜. 가능해. 할 수 있어 상훈아.
The forest might burn, the moon may be dark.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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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바라츠는 침착하지 마. 바라츠 빼고 다 침착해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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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야야야야야 기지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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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지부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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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자 간다 간다 개폭격 간다 개폭격 간다. 자 예측못한 타이밍에 나, 나 바로 간다. 안 보이지롱. 일로와 라라라라라라라라. 톡 치면 되잖아. 톡 톡 톡. 그렇지. 바로 중결 빨아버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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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개폭격이 죽질 않아. 개폭격이 죽질 않아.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으로 발라버려. 다시 한번 moving shot moving shot moving shot으로 발라버려. 바로 triple kill. 좋아. 다음 일로와.
Elves won't give in, no matter how much hell they might go through.
괴물이니까 비읍해야지 비읍해야지. 전면에도 딜이 있어. 이야 미안해. 아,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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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읍. 야 비읍 비읍 비읍. 아니 안젤라가 앞점멸 하길래 건방져가지고 앞점멸이라 뭔다 한번 보여줬어요. 예. 이러면은 다시는 저렇게 앞점멸 하지 않겠죠. 제가 보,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앞점멸이 너무 뭐라 그럴까? 멋없게 들어왔다고 해야 될까? 아이, 간지나는 앞점프를 원래 저렇게 하는 거예요. 예. 뭐 안젤라도 뭐 배운 게 있으면 다음은, 다음부터 저러지 않겠죠.
Moderate, respectful, and sincere.
참교육 제대로 시켜줬고. 근데 딜은 이미 충분한 것 같은데?
An enemy has been slain.
랩빈 요령까지?
Your team
기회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십육, 이십육 초 대기, 이십육 초 대기. 사이보그 나오는 거 대기.
run.
대기해. 안돼! 킬머신! 아! 아, 너무 허무하게 끝났네. 아.
Victory!
야, 그래도 진짜 꾸역꾸역 조금 조금씩 오르곤 있죠. 음.